향은 전부 다 홉에서 나온 겁니다. 저는 세계적으로 한 칠천 가지 정도의 맥주를 마셔봤고요. 심사위원 지금 활동을 십이 년, 십삼 년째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이 열심히 만든 맥주를 꼬투리 잡는 게 일이고요. 맥주를 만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못 만들어요.
그 맛없는 맥주를.
하나씩 잡아주시고요. 드시기 전에 한번 향도 좀 먼저 맡아주세요. 얘는 향 위주로 만든 맥주라 향 한번 맡아주시고요. 우리 오늘 어, 오, 정확하십니다.
과일이요.
오. 자, 우리 거의 소믈리에 자격이 있으신 것 같은데 <laughs> 대표로 우리 오늘 원주 시민들 화이팅하는 마지막 건배사 한번. 건배사 자유롭게 우리 원주 시민들 화이팅하는.
아, 건배사. 아, 좋죠. 해도 돼요?
아, 그럼 멋있게.
네. 저, 아시죠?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오, 좋습니다.
안 시켰으면 큰일
아, 그러니까 안 시켰으면 큰일 날, 크게 이제 한번, 자, 청춘을.
아, 지금 작았어요? 자, 청바지로 하겠습니다. 운 띄워주시죠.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건배하시고.
감사합니다.